안녕하세요. 쩡, 쩡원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이죠? 자주 강좌를 올리고 싶지만 개인 일 때문에 가끔 올리네요. 그 점 많은 양해 바랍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여름이 성큼 다가오네요. 더울수록 건강한 몸관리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PHP 중급 칠 강 시작하겠습니다. 앞전 강좌에서 테이블을 생성하고 상품 올리는 페이지를 만들어서 상품까지 올려보았습니다. 그리고 파일과 데이터가 잘 들어갔는지 확인까지 해보았는데요. 이어서 오늘은 상품 리스트 및 해당 상품 보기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에 보면 상품 리스트 파일로 이동할 수 있게 링크를 걸었습니다. 클릭해보면 여러분들은 리스트 파일이 빈 파일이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지만 저는 코드를 미리 작성하여 상품 목록이 보입니다. 원활한 테스트를 위해서 상품 몇 개 더 올려보겠습니다. 상품 올리기 위해서는 로그인을 하고 상품 올리기를 클릭합니다. 여러분들은 일단 상품 올리기 링크가 없으니까 직접 주소창에 rate 점 php 페이지로 이동하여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이름, 두 번째 상품. 자, 상품 카테고리는 스커트 드레스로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추천 상품, 상품가 칠천 원, 판매가 오천 원, 배송비 이천오백 원. 자, 상품 목록 이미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상품 목록 이미지를 하나 선택하고 두 번째 테스트 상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상품 올리기. 자, 상품이 등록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죠. 방금 등록했던 상품이 이렇게 보이는 걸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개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 상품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럼 파일을 볼까요? 자, 파일을 보시면은 음, 이 부분은 디비 connect 부분, 네, 꼭 있어야겠죠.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를 내리면 데이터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려면 뭐부터 해야죠? query문을 작성하여 해당 테이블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죠. 일단 먼저 한 화면에 나타날 총 게시물을 이런 식으로 지정해 줍니다. 자, 스무 개가 아니고 음, 여기 보시면은 네 개씩 보이도록 제가 테이블을 짰기 때문에 여덟 개만 한 화면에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부분은 게시판 페이지를 처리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현재 상품이 네 개가 있습니다. 제가 한 화면에 여덟 개를 보이도록 해놨죠. 네, 그러면은 한 화면에 여덟 개가 넘으면은 일 번이 아닌 이 번이 되겠죠. 그리고 이 번의 페이지가 여덟 개, 그러니까 총 게시물이 열일곱 개가 되는 경우 게시판 페이지는 삼으로 늘어납니다. 이런 걸 처리하기 위한 코드는 이와 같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만약에 페이지 보도가 있으면 페이지를 일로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한 화면에 나타날 게시글 수 곱하기 페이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여 스타트라는 변수에 넣습니다. 그리하여 총 게시물이 몇 개 있는지를 알아봐야겠죠? 네, 그럴 때는 query문을 이용해서 select count 가로 열고 별표 가로 닫고, 이것은 all이라는 뜻입니다. 전부 다. 그 다음에 from 테이블명 비비에스 투 where 아이디가 아이디인 거. where는 조건문이죠. 저번에 아이디를 비비에스 투, 네, 테이블 명으로 값을 줬습니다. 비비에스 투라고 있는 아이디 값을 불러오게 되겠죠. 네, 그리고 아래 result 변수 안에 mysql query 가로 열고 query 콤마 connect, 그 다음에 temp란 변수 안에 mysql fetch array를 해서 가로 열고 이 위에 있는 result 그리고 temp 네, 배열 영 이렇게 하면은 게시물의 총 개수가 보입니다. 이것을 total article이라는 변수에 넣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제 게시물을 불러올 수 있는 query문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 코드부터가 게시물이 들어갈 수 있는 코드인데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 아, 그 전에 게시물을 검색하는 기능을 보겠는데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검색하고자 하는 상품 이름이나 홍보글을 넣으시면은 해당 상품이 검색되게 만들었습니다. 검색이 되나 볼까요? 검색이 안 되죠? 코드를 보겠습니다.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아래에 get 형식으로 파일을 받아야 합니다. 자, 어떤 걸 받냐? 여기 search mode, 그 다음에 여기 search text, get search mode, get search text, 그리고 이렇게 변수에 넣습니다. 자, 이게 여기 있으면 안 되겠죠? 네, 위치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건 여기에 위치를 잡아두고, 자, 이것은 있을 필요가 없죠. 지우고. 자, 다시 보시면은 href라는 변수가 있죠. 이 변수 안에 search mode가 search mode인 거, search text가 search text인 거, 이걸 비교하여 페이지로 가져오는 건데요. 네, 위에 보시면은 페이지 처리하는 부분, 아까 작성했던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시 아래로 가서, 자, 그럼 단어를 검색했을 때 이 부분에서 search text가 있으면은 네, search mode를 실행해라 이런 말이죠. 이제 만약에 search mode가 일이면은 티엠피의 변수 값이 subject, 제목을 검색하란 말이고요. search mode가 이가 되면은 reference, 네, 이거 홍보글이죠. 홍보글 말하고, 제가 이건 주석으로 처리했습니다. 뭐 별 필요 없을 것 같아서요. search mode가 삼이면은 내용에서 검색을 해라, 네, 이 뜻입니다. 내용에서 검색하란 말은 지우고, 그러면 이게 사가 아닌 삼이 되겠죠. 그리고 search mode가 삼이면은 모두 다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제목에서도 검색할 수 있고, 홍보글에서도 검색할 수 있고, 글 내용에서도 검색할 수 있고, 근데 글 내용에서 검색하는 걸 제가 지웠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워줘야 합니다. 굳이 있을 필요가 없죠. 자, 그 다음에 여기 search mode가 삼이면은 이 두 가지를 검색하게 되겠고, else 아니면은 temp like search text, 이게 삼이 아니면은 이 위를 검색하라는 말입니다. 검색을 할 때는 앞에 변수값, 그 다음에 like 해서 점 당구장 표시, 네, 퍼센트죠. 그 다음에 검색어 search text가 들어가고 퍼센트 표시 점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 네, 다른 필드에서도 검색하고 싶다 이러면은 or하고 똑같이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 여기가 실제 게시물을 가져올 수 있는 query문이 되겠습니다. 이 query문에 반드시 검색이 되게 하려면은 where이라는 변수가 꼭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다가 where이라는 변수를 넣어볼까요? where, 그 다음에 and 이렇게 해야 검색이 되겠죠. 이것도 코드를 살펴본다면 네, select from 비비에스 투, 비비에스 투라는 테이블 안에 네, where 네, 조건이죠. 변수 where 넣었죠. 변수 where이 지금까지 작성했던 네, 이 부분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and 아이디가 아이디인 거. order by 이것을 정렬하는 방법입니다. number 플러스 hit desc 내림차순으로 정렬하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limit 변수 start가 들어갔죠. limit는 총 한 페이지에 보여주는 내용물을 말합니다. 네, start 점
변수 view article이라 했습니다.
자, 이게 뭐냐? 위에 보시면은 여기서 지정을 했죠.
View article.
자, 한 화면에 여덟 개를 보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한 화면에 내용물이 여덟 개가 넘으면 페이지 수가 증가해야겠죠. 아까 이 부분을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변수 start가 네, 들어가게 됩니다.
View article.
이렇게 해서 테이블의 값들을 불러오도록 query문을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미지를 보이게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에 데이터에 파일 공일이 있으면, 이미지가 있으면은 이미지를 불러와 봐야겠죠. 어떤 분들은 데이터베이스 안에 네, 이미지 파일이 들어가는 줄 압니다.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테이블 안에는 이미지 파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미지 파일의 이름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같은 파일은 파일이 저장되는 루트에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일을 보일 수 있도록 작성했는데요. 파일이 저장되는 위치는 border 비비에스 투 데이터라는 폴더 안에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이름이 같기 때문에 디비 테이블 안에 있는 파일 값을 이런 식의 코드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경로가 틀리네요. 경로가 이렇게 되지가 않죠. 자, 그리고 이렇게 직접 보시면은 맨 처음에 파일 이미지, 상품 이미지가 보입니다. 그리고 상품명이 보이죠? 아래는 홍보글이 보이고 그 아래는 상품 가격, 그 옆에는 판매 가격 이렇게 보이죠? 자, 이미지 아래에 상품 제목이 있고 그 다음에 홍보글이 있고 그리고 상품 가격, 그 다음에 판매 가격, 네, 이렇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실 것은 문자열 자르는 방법. 여기에 상품 제목이 굉장히 길면은 글씨 위치도 이상해지고 박스가 늘어나거나 약간 틀어지는 경우가 생기겠죠. 그래서 상품의 박스와 알맞는 폰트 길이를 넣어줘야 합니다. 그때는 mb substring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문자열을 자를 수 있습니다. 자, 영, 영이면은 맨 앞에부터 이십오까지 문자를 잘라라 라는 뜻입니다.
네, 이십오가 넘어가면은 문자열은 잘리게 됩니다. 네, 유티에프 팔, 네, 이런 식으로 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number format이라는 함수가 보이죠? 자, 이것은 뭐냐면은 상품 가격을 나타낼 때는 뒤에서 세 자리 수마다 콤마를 찍어주는 역할을 하는 함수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뭐냐면 씨엔티 제가 위에다가 일이라는 값을 줬습니다. 어, 그런데 그 부분이 안 보이네요. 검색을 해볼까요? 없기 때문에 여기다가 씨엔티는 일, 일이라는 값을 넣겠습니다. 그러면 해당 글이 있을 때마다 씨엔티가 플러스 플러스 계속 증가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씨엔티 나누기 사 equal sign인 등호기호 두 개 하고 영이 아닌 일을 줍니다. 자, 일로 수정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방금 씨엔티 값을 일을 줬죠? 그래서 여기에도 일로 주고, 즉 다섯 번째 게시물부터는 티알로 내리라는 뜻입니다. 그럼 한 줄에 네 개씩 게시물이 보이겠죠? 네, 그리고 아래에 include에서 page 점 php 보이죠? 페이지 처리를 할 수 있는 파일을 네, 불러오는 겁니다. 페이지 처리하는 코드는 제가 따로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기초 강좌에서 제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네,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에 보시면 폼 태그가 보이죠? 자, 이건 게시글을 검색할 수 있는 란입니다. 폼 액션을 네, php self 네, 현재 페이지에다 액션을 줬고요. input id 값을 보냈고 타입을 hidden으로 해서 보이지가 않게 처리를 했죠. 아래에 요거 두 개는 필요가 없으니 지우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네, select에서 search mode가 있죠. search mode가 사가 되면은 전체에서 검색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위에서 내용에서 검색되는 것을 삭제했습니다. 이 부분도 삭제하면은 이게 전체에서 검색하는 게 사가 아니라 삼 번이 되겠습니다. 상품명에서는 일 번이 들어갈 거고 홍보글에서는 이 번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상품 리스트 페이지는 네, 다 만들어 본 것 같습니다. 네, 저장을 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검색어를 넣었을 때 검색이 안 됐죠? 이번엔 되겠죠? 세 번째라고 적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상품만 보이게 됩니다. 잘 검색이 되고요. 자, 상품을 하나 더 올려볼까요? 자, 지금 현재 상품을 제가 네 개를 올렸습니다. 상품이 다섯 개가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상품 올리기.
네, 이거 안 올렸죠? 이거 올리고 상품가 칠천 원, 판매가 오천 원, 배송비 이천오백 원. 상품 올리기. 자, 이렇게 상품이 다섯 개가 됐을 경우에는 네, 아까 설명과 같이 상품이 네 개가 보이고 박스가 밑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덟 개를 오버하게 되면 밑에 페이지 번호가 이 번이라는 게 생기겠죠. 그렇게 됐는지 네, 상품을 추가해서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하고 카테고리가 일치하지 않아도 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총 상품을 여덟 개 올렸고요. 네, 하나 더 올리면은 어떻게 변하는지 보겠습니다. 총 상품을 아홉 개 올려봤고요. 지금 한 화면에 상품이 여덟 개가 보입니다. 맞죠? 나머지 하나 상품은 아래 보시면은 페이지가 하나 더 생겼죠. 이 번이라고 클릭하면은 나머지 상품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번을 클릭해도 보이지가 않네요. 네, 뭐가 문제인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페이지에서 이 번인지 인식을 못해 일 번 페이지에만 머무르게 됩니다. 자, 그럼 코드를 보면은 위에 상단 부분에 이런 식으로 자, 페이지는 get page 이렇게 해주면은 클릭했던 페이지 번호를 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고 다시 브라우저에 돌아가서 새로 고침. 자, 그럼 이 번 페이지를 클릭해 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이 번 페이지로 이동을 하죠. 네, 다시 일 번 페이지를 클릭하면은 네, 일 번 페이지로 오고, 여기까지 가여 상품 페이지 목록 리스트 점 php 파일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해당 게시물을 볼 수 있는 view 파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상품 목록에서 게시물을 클릭하게 되면 view 점 php 파일로 링크를 걸어놨습니다. 그럼 파일을 생성해 볼까요? 자, 새 파일, 다른 파일, php, 빈 파일을 바로 저장해 보겠습니다. 파일 이름을 view 점 php, 인코딩은 유티에프 팔 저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붙여넣기 하고
이건 다른 파일에서 만들었던 걸 이런 식으로 붙여넣겠습니다. 자, 타이틀을 view 상품 보기 타이틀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아래 스타일 변경을 위해 코드를 붙여넣기 했습니다. 다음은 상품 보기 테이블을 붙여넣기 합니다. 티디 놓고 상품 상세 설명, 그리고 목록 가기 링크, 여기는 상품 설명, 그리고 상품명, 홍보글, 상품가, 판매가, 그리고 조금 위에다 number와 씨티지 값을 불러옵니다. get number, get 씨티지. 다음은 query문을 작성하여 게시글을 가져옵니다. Select from 비비에스 투 씨티지는 씨티지, number는 number. 이런 식으로 query문을 완성하고 아래 상품 이미지 코드를 붙여넣기 합니다. 데이터 디렉토리 안에 파일 이름은 데이터 파일 공일, 그리고 상품명 데이터를 불러오고 다음은 홍보글, 상품가, 상품가는 number format이라는 함수를 이용한다는 거, 원, 원. 스타일 주기에서 붙여놓고 폰트 닫고, 그리고 상품 상세 설명 티스토리 바로 저장하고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면 view page로 가는데 상품이 안 보이네요. 다시 목록에 가서 그럼 옆에 상품을 눌러볼게요. 이건 상품이 잘 보입니다. 그럼 문제는 해당 상품의 글이 현재 페이지에서 전달 못 받았다는 말인데요. 목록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php my admin을 살펴보겠습니다.
카테고리의 이름이 이처럼 n이라는 기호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리스트 파일을 보면 여기 링크의 카테고리 명이 파라미터 값이 n이라는 기호가 있어 제대로 값을 전달 못해서 상품 불러오기를 못한 것입니다. 다시 php myadmin을 가보겠습니다. 카테고리명 씨티지를 씨티지 name으로 이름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구조에 가서 변경하기, 필드명을 씨티지 name으로 변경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씨티지라는 필드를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이디디의 실행, 이름은 씨티지, 종류는 char, 길이는 이십. 네, 생성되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씨티지 값을 다시 지정해 줄 건데요. 씨티지 name은 한글 및 기호 등 다양한 문자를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씨티지는 고유의 이름으로 영문이나 숫자만 넣겠습니다. Top 상의는 에스 원 저장. 다음 스커트 드레스 에스 투, 여기도 에스 투, 팬츠 에스 쓰리. 이렇게 수정을 다 했고요. 이제 상품을 클릭해 보면 상품이 다 잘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weight 점 php 파일을 열어볼까요? 씨티지 필드 값을 데이터에서 바꾸어줬죠? 여기도 씨티지 값을 바꿔줘야 합니다. Top 상의는 에스 원, skirt and dress는 에스 투, 팬츠는 에스 쓰리, outer 에스 포, shoes 신발은 에스 오, 액세서리 에스 육. 저장하고 weight post 점 php 파일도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정도에 만약 씨티지가 에스 원이면 씨티지 name은 top이다. 그리고 복사합니다. 이건 일단 비워놓고 다시 복사, 붙여넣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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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넣기. 그리고 씨티지를 에스 쓰리, 에스 포, 에스 파이브, 에스 식스, 씨티지 name은 skirt and dress, 에스 쓰리는 pants, 에스 포는 outer, 에스 파이브는 shoes, 엑스 식스는 액세서리. 맨 아래쪽 query 전송하는 곳에 가서 이 사이에 씨티지 name이라는 필드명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다는 씨티지 name이라는 변수명을 넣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장합니다. 상품 목록으로 돌아가서 상품 하나 더 올려보겠습니다. 상품이 정상적으로 등록되었습니다. 위 상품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상품 상세 정보 페이지도 잘 보이죠? 그럼 이 상품을 php 마이어드민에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금 올렸던 가방 씨티지 값이 에스 식스, 씨티지 name은 액세서리. 제가 설정한 대로 값이 잘 들어갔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구 일 PHP 중급 칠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세먼지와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 팔 강 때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바이바이.